네, 반갑습니다. 잘 들리시나 모르겠습니다. 네, 저를 포함해서 다들 이 평생 교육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화상 토론회를 이렇게 <laughs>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어려운 이 연습을 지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발제문은 토론자들을 위해서 별도로 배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발제문 전체는 추후 자료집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PPT 간단하게 아마 화면으로는 PPT만 보시게 될 것입니다. PPT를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평생 행복하게 살아갈 방법은 무엇이냐? 오늘 토론은 그 질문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늘 흔히 우리가 모두들 이제 문명의 대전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전환 과정에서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살아갈 거냐, 이것이 정말 절박한 과제가 됐습니다. 초고령화 사회가 온 것 또한 과거와 다른 역량을 이 삶의 주기에 따라서 요구하게 된 것 같습니다. 결국 답은 평생 교육이다 하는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이 합니다. 국민 모두를 위해서 평생에 걸친 교육 또는 학습 체계를 확립해야 우리가 말하는 행복사회가 이루어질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발제는 평생교육 그리고 평생학습 사회, 평생학습 체제로 가는 어떤 핵심적인 촉진제로서 온 국민 평생장학금 도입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헌법과 법률, 그러니까 헌법, 교육기본법, 평생교육법 이런 헌법과 법률을 통해서 평생교육의 중요성을 유례없이 강조해온 나라이고요. 최근에 국회에서 답변을 통해서 사회부총리도 그런 것을 확인하기도 했고, 평생교육을 활성화하는 것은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이기도 합니다. 다음 PPT 한번 넘겨주시고요. 그러니까 즉 평생학습 자체가 국민 모두의 보편적 권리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내용도 흔히 이야기하는 재취업이나 여가 선용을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문자 해득, 직업능력, 인문교양, 시민 참여 등 전방위적 학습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성격 변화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문명이 급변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언제라도 지식 약자로 될 수 있는 그런 위험 앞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제 국가의 본질이 지식정보화, 초고령화, 자동화, 인공지능 도입, 4차 산업혁명 이런 변화 속에서 과거의 경찰국가, 발전국가로부터 이제는 학습국가, 행복국가로 진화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한국형 뉴딜이 논의가 되고 있는데 한국형 뉴딜에서의 뉴딜도 그 본질은 new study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즉 디지털 사회로 가는 것도 그린 사회로 가는 것도 국민들의 자발적인 학습이 동력이 안 되면 불가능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PPT 넘겨주십시오. 근데 이게 문제가 많이 있죠. 현재의 평생교육의 문제점을 그냥 제목만 쭉 말씀드리면 우선 첫째는 가버넌스 문제입니다. 이게 관련 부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교육부가 관장을 하게 되어 있는데 주민자치센터를 통해서 되는 것을 행정안전부의 소관이고 문화체육관광부, 고용노동부, 예를 들어 직업과 관련해서 산자부, 중소벤처기업부, 군인들은 국방부, 재소자는 법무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부서로 연관되어서 이게 유기적 연결성이 안 갖춰져 있는 가버넌스 문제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산이 중복되고요. 상대적으로 이것도 좀 취약계층은 평생교육에서 멀어지는 양극화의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평생교육을 이렇게 제공할 수 있는 경험과 능력을 갖춘 분들이 더 많이 제공할 수 있게 하는 공급 측면의 문제와 함께 수혜자들은 평생교육을 받고 나면 꼭 학위가 아니더라도 적절한 학력 인증을 해줄 수 있게 하는 규제 혁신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상 평생교육을 직장에 다니고 있는 중에 받으려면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학습 여건을 보장해주는 문제가 있고요. 또 현재 평생교육 예산이 교육 예산의 1% 수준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늘릴 거냐는 예산 문제가 있고, 지금 평생교육 바우처의 경우에는 원칙 자체는 보편주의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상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선별성 문제가 또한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국가나 국민 전체가 평생교육이 과연 보편적 권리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못하고 있는 인식 제약의 문제 등등 다양한 문제를 가지면서 평생교육은 제도권 교육의 잔여적인 영역에 머물고 있다고 봅니다. 다음 PPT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제안하는 온 국민 평생 장학금, 영어로 얘기한다면 People's Lifelong Scholarship이라고 할 수 있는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는 보편적 시민권으로서의 평생교육을 실질화하기 위한 방법으로서의 온국민 평생장학금을 제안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구조를 말씀드리면 국민 누구나 국가나 지방정부로부터 바우처나 어떤 계좌 형식으로 평생학습 비용을 받고요. 그걸 자기가 평생 원하는 어떤 시기에든 원하는 내용의 교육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또 그것을 원하는 교육기관이나 개인으로부터 제공받도록 하는 그런 평생학습 플랫폼 또는 인생 플랫폼, 라이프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유사한 프로그램이 이미 시도가 되어 있고요. 이것은 당연히 교육비 목적으로만 사용될 수 있겠죠. 타인에게 양도는 불가능하고 그런 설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일정 정도 이수하지 못하면 다음 기수, 그럼 내년도에는 받을 수 없게 한다든가. 아마 시작은 현재의 평생교육 바우처처럼 한 해에 한 35만 원 정도의 시범 사업으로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1년 50만 원, 평생 500만 원, 가령 이렇게 설정한다든가, 궁극적으로는 10년 또는 30년의 총 기간 동안에 총액 1,000만 원을 쓸 수 있대 1년에는 70만 원을 쓸 수 있다. 요새 학원 같은 데가 좀 괜찮은 수업이 한 30만 원, 35만 원 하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어떤 분들은 25세, 40세, 60세 이렇게 인생의 중요한 결절점에 한 번씩 좀 목돈을 쓸 수 있게 하자라는 말씀도 있는데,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 변형이 가능할 것이라고 봅니다. 이러한 온국민 평생장학금의 의의는 뭐냐? 이것은 결국은 단숨엔 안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완성될 21세기형 복지제도이기도 하고, 최근 논의되는 기본소득을 현실적으로 기본학비라는 형식으로 실현할 수 있는 한국형 어떤 기본소득의 창의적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포용국가라는 우리의 국가 목표를 실현할 방법이기도 한데요. 포용국가가 뭐냐? 여러 가지 정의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포용국가란 본질적으로 국가와 시민사회가 함께 사람을 키우고 보호하는 나라다. 사람 중심의 사람 투자 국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온국민 평생장학금이야말로 국민 삶의 가치 실현이라는 국가의 책무를 실현하는 새로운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현실적으로 온국민 평생장학금을 도입하는 경로는 현재의 평생교육 바우처의 재원과 대상을 늘려나가는 방식이 가장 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강득구 의원님이 말씀하셨지만 오늘 토론회를 주최한 평생장학금 추진 모임은 제가 이 문제를 국회에서 제기한 이후에 강득구 의원님과 우리나라에서 선제적으로 선도적으로 이 평생교육에 대해서 앞서가고 계시는 광명, 논산, 화성 그리고 서울의 영등포구청의 단체장님들이 함께 모여서 앞으로 이걸 좀 풀어가 보자 해서 만든 모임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평생교육에 실질적 지원을 하면 우리 사회 전체가 문명 대전환의 시대를 리드해 갈 수 있다. 온국민 평생장학금 도입이 그 핵심적인 수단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남은 시간에는 한 짧게 앞으로 우리가 고민하고 제기하고 풀어가야 될 실천 과제, 세부 과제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PPT로 넘겨주십시오.
첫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버넌스 문제입니다. 다양하게 분산되어 있는 중앙부처 간에 또 중앙부처와 지자체 간에 나아가 교육청까지 연결하는 가버넌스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이 첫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로는 평생교육 바우처를 선별사업이 아니라 보편사업으로 정립하기 위해서는 시범사업을 해야 됩니다. 시범사업으로 가려면 현재는 주로 취약층에게 되어 있기 때문에 법을 바꿀 필요는 없다 하더라도 교육부 장관의 훈령을 시정하는 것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는 평생교육 바우처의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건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기금을 만들거나 아니면 유사기금을 전용할 수 있게 풀어주거나 아니면 예산을 전체적으로 확대해가는 부분을 연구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번째로는 이게 과연 1년 동안에 가령 뭐 화성시나 뭐 광명 이런 데서 평생교육 바우처 예산을 보편적으로 획정을 했을 경우에 과연 국민들이 얼마나 쓰겠냐 하는 것을 계산해 봐서 일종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연간 재정이 올해 그리고 앞으로 5년, 10년 어떻게 늘어갈 것인가에 대한 시뮬레이션 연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보편적으로 지원을 해도 20%, 30%를 넘을 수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평생교육 관련 규제 혁신이 필요합니다. 대학에서도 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이 평생교육사 자격을 넓게 허용하고 또 평생교육을 받고 나면 그것에 대한 인증을 해주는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또 평생교육사들의 역량도 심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직교육, 즉 직장에서 직장으로 옮길 때 대한 교육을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고령자 고용법에 의해서 고용노동부에서 재취업 지원 교육을 하고는 있는데 실제로 재원이라든가 또는 휴가라든가 또는 안 했을 때의 규제라든가 이런 것이 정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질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평생 교육기관의 정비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내용적으로 보면 대학, 전문대, 방송대, 폴리텍 뭐 등등 다양한 기관이 있고요. 지역에서도 자치센터, 도서관, 박물관, 뭐 문화센터, 복지관에서 사실상의 평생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 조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전체에 대한 모니터링을 어디선가 유기적으로 해줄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최근에 이 주민자치가 발전하면서 주민자치회가 이렇게 시도가 되고 심화되고 있는데 결국 주민자치회가 평생교육의 장이 돼야 되고 그러자면 주민자치센터도 평생학습센터로 발전해 가야 되는데 그 계획이 뭐냐 하는 걸 정리할 필요가 있고요. 공간도 평생교육을 위해서 자꾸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현재 학교나 대학, 공공시설 등의 공간을 활용할 때 대한 연구가 필요하고요.
이게 결국 공공에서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민간 영역에서 평생교육에 대한 법인을 만든다든가 하는 민간 공급자의 시장 형성에 대한 방안도 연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매우 중요한 것 또 하나는 평생교육을 해도 이것이 물론 다 취업을 위해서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떻게 재취업으로 연결될 건가에 대한 재취업 시장을 연구하고 조사하고 연결해주는 그런 연결체계 또는 도제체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평생교육 예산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적은데 이걸 어느 정도로 늘려갈 것인가에 대한 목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가령 앞으로 10년 평생교육 2030 이렇게 한다면 교육부 예산의 10% 정도는 가져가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하고요. 가령 우리가 포용국가 완성 시기로 보고 있는 2045년, 지금부터 25년 후까지는 조금 높은 목표를 설정할 수 있겠죠. 국가 비전은 반드시 인구학적 전망을 기초로 해서 돼야 된다고 봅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평생교육이 현실적으로 정치사회교육 또는 시민교육 또는 세계시민교육과 분리되기가 어려울 것이다. 환경교육도 그렇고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이것이 정당적으로 또는 정파적으로 오해되거나 왜곡되지 않을 수 있는 객관성을 어떻게 확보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컨텐츠도 고급화가 돼야 됩니다. 최근 코로나19를 맞아 진행되고 있는 디지털화도 평생교육에서 진행돼야 되고요. EBS 방송대, 한국판 넷플릭스 논의 이런 것들이 진행돼야 된다고 봅니다. 한 가지 지적할 것은 온국민 평생장학금과 함께 이 교육의 디지털화와 고급화가 진행되면 어쩌면 꼭 이렇게 학비를 내지 않고도 다 누릴 수 있는 고급 콘텐츠 자체가 만들어져서 평생교육의 무상화가 함께 진전되고 그러면서 장학금의 수요 자체가 조금 줄어가지 않겠는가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또 하나는 이런 평생장학금 논의를 실현할 수 있는 각종 법, 조례, 제도적 정비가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오늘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4개 지자체는 지난번에 결의하기를 우선 중앙정부나 광역자치단체의 지원이 당장 결합되지 않더라도 우리 네 군데부터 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화성시장님께서 그 구체적인 예를 말씀해 주시길 바라고요. 교육부에서 평생교육에 대한 지원 사업이 현재 있는데 예를 들어 5억씩 10개 지역을 지원하게 돼 있는데요. 당장 이 중에 한 두 군데라도 이런 보편적인 어떤 바우처 시범 사업을 하고자 하는 데서 내년에라도 당장 지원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교육부 장관님께도 특별히 요청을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저희는 다양한 국민적 논의를 이제 해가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앞으로 다양한 논의와 또 법적 제도적 후속 사업을 저와 강득구 의원님을 포함해서 국회의원들도 해나갈 것이고요. 우리 참여하신 단체장님들 외에 이것이 널리 논의가 확산되기를 바라고 오늘 저희가 제기했던 문제점들을 또 이 구체적인 세부 사항들을 평생교육을 오랫동안 연구해 오신 전문가 여러분께서 논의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